자, 볼게요. 이거는 이제 함축적 의미죠. 함축적 의미인데 to place the dots. <laughs> 점이 있잖아. 어떤 점이 있대. 여기 점이 있고 여기도 점이 있고 여기도 점이 있고. 근데 이 점과 점을 연결한대요. 아, 이게 뭔 소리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당연히 모르지. 이것만 가지고는 어차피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자, 들어가자. Creative work. 창의적인 일. Feels very similar to, 비슷하다. A giant game of connect the dots. 아마 미국은 실제로 이런 보드 게임이 있는 것 같아. 미국은 이제 게임이 되게 많거든. 그래서 보드 게임 같은 게 되게 많아. 컴퓨터 게임보다는. 그래서 이런 실제로 이런 게임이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걸 가져와서 글을 쓴 것 같은데 뭐 나는 해본 적이 없으니까 당연히 뭔지 모르고. 자, you are searching for the next clue. The next hunch to follow. Hunch라는 단어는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Gut feeling, 느낌, 감. 뭔가 느낌이 막 이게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막 뭐 이런 거야. 자, the next idea and then suddenly a pattern snaps into place. 갑자기 어떤 패턴이 딱 느껴져. 갑자기 snap 이거 갑자기 확 느껴지는 거. And the right path seems obvious. 아, 이게 맞구나. 뭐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마지막에 뭐가 딱 느껴진대. 아, 이거 가지고 문제 못 풀지. It wasn't obvious. 이게 생략돼 있는 거 ellipsis 생략이에요. It wasn't obvious. 처음에는 명확하지 않았다. And then 그리고 나서 갑자기 it is obvious. 갑자기 명확해진다 이거야. 그러니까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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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독해할 때도 그래. 어, 뭔 소리야? 이게 뭔 개소리야? 아이 뭐 이거 뭔 소리야? 멍멍멍. 아이 뭐야 젠장 멍멍멍. 어? 아이 멍멍멍 이거 뭐야? 잠깐만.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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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하. 이게 답이구나. 이렇게 된다고. 처음에는 뭔지 잘 모르는데 점점 점점 어 뭔가 좀 살짝 살짝 느껴져. 이게 gut feeling 이런 거, hunch 이런 거. 느낌이 오기 시작하는데요, 쌤? 뭔가 느낌이 아하. 그러면 얘가 답이겠네. 이런 식으로 딱 이거야. 처음에는 원래 그래. 잘 안 보여. 자, there's a lot of work left to do. 할 일이 많아. 자, 일, 남겨진 일, 하기 위해서 남겨진 일이 많아. To finish the project. But an image is now fixed in your mind. 왜냐면 이게 뭔가 아까는 이제 그 깨달았잖아. 이제 뭔가 확실해졌잖아. 그지? In your mind of how it's all going to develop. 어떻게 될지 뭐가 딱 이게 떠오른대. The role of the leader. 갑자기 리더 역할이야. 이게 뭔지 원래 리더 역할을 설명해주기 위해서 쓴 글인가 봐. In this process. 여기서 이제 리더 역할은 to place the dots. 점을 놓는 거다. 아, 점을 놓아주는 역할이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리더가 나왔으니까 이제 그 리더를 따르는 이제 부하 직원들이 어떻게 한다? 그 점을 따라간다는 얘기래. 내가 이렇게 말할게요. 내가 선생이잖아.
선생의 역할은 뭐다? 점을 놓아준다. 점을 놓아준다. 점을 놓아준다. 점을 놓아준다. 그러면 학생들은 그 점을 따라서 가는 거지. 약간 이건 수학의 비유를 해야지 더 좀 쉬운 거 있잖아. 쉬운 개념. 그 다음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등차 수열이 어쩌고 저쩌고 뭐 그 정승재인가? 응, 그 선생님 그런 거 잘하더만. 수학을 모르는 내가 봐도 오 이렇게 그 느낌이 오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놔줘. 그 수학 선생님이 이걸 딱 놔주는 거야. 그러면은 애들이 "어, 이거 다음엔 이걸 텐데요. 어, 잠깐만, 이거 다음에 이걸 텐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 뭔가 수학의 패턴이 느껴지면서 수학을 잘하게 되겠지. 이제 뭔가 좀 obvious해졌다. 명확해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 그 방송에 나오시는 거 보니까. 자, 볼게요. Your job. 리더로서의 너의 역할, 좀 선생으로서의 너 역할은, 여기는 선생이란 말이 나온 적은 없지만 어쨌든 선생이 일종의 리더니까 선생으로서의 역할은 is to ensure that 확실하는 거다. The team, 여기서 이제 팀원들을 학생이라고 할게. 나만의 예시야. 그 팀이, 즉 학생들이 is exploring the right set of options. 제대로 된 거를 탐구해야 된다. And looking in the right places for the ideas. 제대로 된 장소에서 찾고 있어야 되고. You are not telling them what to think and how to do it. 오, 그지. 너 이 생각해야 돼. 이렇게 미리 말해주면 안 된대. 그리고 how to do it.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말해주면 안 된다는 거야. 이게 바로 미국식 교육 방식이에요. 한국은 정답을 미리 말해주는 경우가 많죠. 야, 이거 일단 정답이 3번인데 왜 3번이냐면 이렇게 정답을 먼저 답정너죠. 답정너. 이런 식의 수업을 되게 많이 해. 한국은. 그지? 근데 미국은 절대 안 됩니다. 미국에서 그렇게 수업을 하잖아요. 교수로 임용이 안 돼. 그런 식으로 수업을 하잖아. 그러면은 고등학교에서 임용이 안 돼요. 왜? 잘라버려 그냥. <laughs> 너는 선생 자격이 없다 이러고 잘라버려. 우리나라 정반대야. 우리나라 다 아니 그렇게 하잖아. 이게 3번이 답인데요. 왜 3번이 답이냐면 이렇게 시작하잖아. 완전 잘못된 거야. 답을 미리 알려주면 안 돼. 그래서 나도 이제 답을 잘 안 알려주잖아. 나 옛날에 이런 경우 되게 많았어. 막 수업을 열심히 해. 여기서 논리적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자, 선택지 봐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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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좋아 좋아. 근데 갑자기 어떤 애가 손을 딱 들고 뭐래? "선생님, 그래서 답이 뭔데요?" 야이씨. 내가 다 설명했잖아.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고 이건 좀 이상하고 이건 좀 괜찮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는 조금 좀 못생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답 그러니까 답이 3번이지. 그러니까 얘는 잘못된 훈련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선생님이 답 체크해 주는 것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완전 잘못된 방식이죠. 잠깐, 잠깐 딴소리 좀 했어. 자, what to think. 무엇을 생각할지 그리고 how to do it. 어떻게 할지를 말이 좀 안 돼. But 그게 아니라 you are ensuring that 이걸 확실히 해야 돼. They are operating with the proper understanding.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of identity and role. 자, 그 다음에 또 뭐 하고 있는지 이게 병렬 구조네요. Operating, functioning, and utilizing. 쟤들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능하고 있는지 within the proper vision을 가지고서 안에서 그 내에서 and utilizing 사용하는지 제대로 된 스킬을 사용하는지 in order to get to where the team is trying to go. 즉 목표에 달성하기 위해서 뭐 3등급, 5등급 어떤 목표가 있을 거 아니야. 1등급. You have to stay only one dot ahead of your team. 요거야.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교육학적으로 되게 중요해. 자, 학생의 실력이 5등급이잖아요. 그러면은 4등급 수업을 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딱 한 발자국 앞에서. 예를 들어서 5등급 학생에게 1등급 수업을 하면은 애가 어떻게 돼요? 당연히 영포가 되죠. 영포, 수포. 요거야. 그 메가스터디, 아, 두 분 다 메가스터디인가? 메가스터디 수학 선생님 있잖아. 그 선생님은 그냥 자기 1등급 수업 하는 거야. 그지 그지. 수학 잘하는 애들 데리고. 근데 그 정승재 선생님은 어디야? 그 선생님도 메가스터디야? 모르겠고 어쨌든 그 정선생 그 정승재 선생님 맞나? 약간 후덕하게 생기신 분. 그분은 딱 이 스타일이야. 학생이 3등급이잖아. 그러면 딱 2등급 수업을 해줘. 오, 이걸 진짜 이거 잘 맞춰서 하더라고. 당연히 이제 분반 수업이니까 그게 가능하긴 하겠지만, 6등급이다? 그러면 딱 5등급으로 수업을 해. 요걸 잘 맞춰줘. 아, 나도 잘 맞출 수 있어. 1대1 수업에서는 잘 맞출 수 있어. 응. 아, 그리고 분반이 돼 있으면 잘 맞출 수 있지. 여기는 지금 4등급 학생들이 몰려 있는 반이다. 그럼 당연히 3등급 수준에서 이제 수업을 해주죠. 근데 뭐 2등급 애들이 몰려 있다? 그럼 당연히 1등급 이렇게 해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1등급 애들이야. 이미 1등급을 맡고 있는 애들은 어떻게 내가 옛날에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clears throat> 더 고차원적인 수업을 해주는 거지. 뭐 대학 수준. 야, 이제 에세이를 쓸 땐 말이야. 막 이러면서. <laughs> 야, SAT에서는 말이야. 막 이러면서. <laughs> 이런 걸 좀 집어넣어줘야 돼. 안 그러면 1등급 애들은 너무 재미없어 하더라고. 시시하겠지, 걔네들이 봤을 땐. 자, 어쨌든. <laughs> 수능은 너무 쉽잖아, 인간적으로. 근데 요즘은 그런 애들이 많이 사라졌죠. 옛날에 많이 있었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only one dot ahead of your team. But you have to be very clear about your expectations. 자, 됐어요. 일단 다 읽었고요. Place the dot. 점을 놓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다.
이 점을 연결시키는 건 학생들이 스스로 연결시키는 거고, 그지? 근데 점을 어떻게 놓으라고? 딱 한 발자국 앞에다 점을 놔줘야 돼. 점을 얘가 지금 학생이 여기 있어. 이 점에 있어. 근데 점을 여기다 놔주면 어떻게 돼? 선생이 딱 여기다 놨어. 그럼 어떻게 돼? 학생은 포기하게 되겠죠. 이해됐지? 그래서 점을 여기다 놔줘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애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 또 그 다음 점을 여기다 놔줘. 그럼 또 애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 이해됐죠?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밟아나가라는 얘기입니다. 자, 1번 To consider this process is the role of the leader is 뭐 하는 것이다. To consider every possible risk and prepare for the worst. 자, 위험, 위기 나온 적 없고, 자, 최악을 대비한다. 뭐 나쁜 얘기가 나온 적이 없어요. 그냥. 자, 그냥 step by step이 답이야. To foster 키워야 된다. 얘들아, 단어 좀 외워. Foster 키우다, encourage 또는 boost 키워주다. A culture of collaboration 협동하는 문화를 키워라. 끝. 틀렸어. 협동 얘기 나온 적 없어. 자, 3번. To balance the needs of team members with those of the organization. 즉, 조직이 원하는 것과 멤버들이 원하는 것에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 그런 얘기 나온 적 없어요. 아니, 멤버들이 원하는 건 뭐 쉬는 시간 증가 뭐 이런 거겠지. 그리고 조직이 원하는 건 뭐겠어? <clears throat> 업무량 아니 뭐 생산량 증가 이런 걸 거 아니야. 보통 둘이 원하는 건 서로 반대되거든. 아니, 쉬는 시간이 많아지면 생산량이 떨어질 테니까. 생산량이 많아지면 쉬는 시간이 줄어들 테니까. 그래서 이 둘 사이에 밸런스를 맞춰라. 아, 좋은 얘기긴 한데 뭐 나온 적이 없잖아. 4번. To give specific and detailed instructions for team members to perform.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지시를. 그러니까 리더가, 그러니까 나도 그렇잖아. 너희들한테 이제 숙제를 낼 때, 야, 이거 단어 외울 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외워야 돼. 이거 독해할 때 여기서 묶고 끊고, 이거 표시돼 있어야 된다. 병렬구조 확인이, 야, 이 정도는 돼 있어야 된다. 됐지? 그리고 모르는 단어 하이라이트 하고서 단어 뜻 찾아놨어야 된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숙제를, 야, 그냥 이거 해와. 이게 아니라, 단어 하이라이트를 어떻게 하고, 단어를 찾고, 단어를 찾을 때 뭐 영영사전으로 찾고, 묶고 끊고, 이거를 이렇게 해오라고 구체적으로 지시를 하지. 근데 그 얘기가 나온 적이 없잖아. 자, 5번. To lay the groundwork. 자, lay the foundation 이라고 해도 되고요. groundwork 이라고 해도 되고요. 기초. 토대. 됐죠? Pave the way란 말도 많이 써요. 뭐 길에 포장을 한다는 뜻인데. And guide the direction for the team's creative effort. 이게 중요한 거야. Lay the groundwork. 여기서 답이 나와버리는 거야. 자, 어떻게 써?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계단식이라고 했잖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이렇게. 한 번에 점프를 하려고 야, 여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한 번에 점프를 해? 얘가 키가 이거밖에 안 되는 애인데. 어? 너한테 5m를 점프하라고 하면 네가 어떻게 점프를 하니? 그러니까 점프를 해서 가는 게 아니라 계단 위로 올라가는 거야, 얘가. 계단 위로 올라가. 한 계단 갈 수 있지. 그 다음 한 계단 올라갈 수 있지. 이런 차근차근. 이런 차근차근 개념이라 답이야. Step by step. 자, 그걸 어떻게 표현했어, 이 사람이? Lay the groundwork. 요거야. 그러면 이 groundwork를 밟고서 한 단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올라가고 또 하나 올라가고 이런 개념으로 쓴 거란 말이야. 아니면 이 가이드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방향을 안내해 준다. 안내. 즉 문제를 대신 풀어주는 게 아니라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안내만 해준다고. 요게 이제 진짜 선생이고요. 그 답 알려주고 그 풀이하는 선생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얘들아, 이거 3번이 답인데 왜 답이냐면 이런 선생님들은 선생 아니야. 장사꾼이야, 장사꾼. 선생은 아니야. 자격이 없어, 아예. 그래서 아이들이 생각할 여지를 마련해 줘야 돼. 자, 여기서 이게 답이잖아. 아니, 이게 답이잖아. 아니, 여기서 지금 이게 딱 보니까 키워드잖아. 근데 이거 딱 보니까 역접이 나왔고, 그러면은 이거의 반대말은 여기 나왔네. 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이렇게 돼, 그렇게 이렇게 됐으니까 그럼 논리적으로 말이야. 여기 blank가 있잖아. 그럼 논리적으로 말이야. 논리적으로 말이야. 어때? 되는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자, 어때? 이런 식으로 학생이 스스로 판단할 기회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기다려주는 선생님들이 있어. 근데 그게 진짜 선생이야. 왜? 아이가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잖아. 그렇게 그걸 키워줘야 돼. 그걸 키워줘야 돼. 아니, 그래서 답이 뭐냐고? <clears throat> 끝났잖아. 5번. 이런 거 물어보지 마, 제발. 수업 다 끝나고 나서 "선생님, 근데 답이 뭐예요?" 그 질문이 나온다는 건 이 학생은 <clears throat> 답에만 관심이 있어. 그러니까 제사상에서 뭐 떡에만 관심이 있다 뭐 그런 말 있잖아, 왜. 자, 봐봐. 문제 풀이 과정이 있죠. 수학도 똑같죠. 풀이 과정. 에는 관심이 없고 답에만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정말 최악의 학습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거야. 이게 이제 이것도 이제 설레발 약간 그 성격 급하다 하거든. 성급함이야, 성급함. 성급함. 아니, 그리고 내가 설명했잖아. 설명을 잘 들었으면 답을 알겠지. 그러니까 뭐야? 설명도 안 듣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설명을 안 듣고 답만 기다리고 있어. 아, 답이 뭔데요? 아, 설명 그딴 건 필요 없고요. 답이 뭔데요? 아니, 설명을 들어야 답이 나오지. 문제를 풀이를 해야지 그 다음 답이 나오는지 왜 답만 기다리고 있냐고. 그러니까 완전히 잘못된 습관이에요, 그거는. 혹시 자신이 그런 성향이 있다면 반성을 하셔야 돼요. 예, 초등학교, 중학교 때 학원을 잘못 다닌 거야. <laughs> 자, 그런 애들이 실제로 있었어. 설명은 듣지도 않고 답만 체크. 왜? 문제지에 답 체크는 해야 되니까. 그래서 물어보더라고. 좀 어이가 없었죠. 자, 됐고요. 자, 여기까지. 단어는 hunch라는 단어 있었잖아. 이거 좀 중요한 단어야. Gut feeling, 느낌. Sixth sense 이런 말도 써요. 여섯 번째 감각, 육감, 느낌이 온다. 느낌이 와요. 선생님, 3번이 답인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snap이 손목 스냅이라는 뜻도 있지만 갑자기 이거 탁, 갑자기 딱, 뭐 있지? 갑자기 딱 이런 뜻이 있어. Snap. 그리고는 어려운 단어가 없고요.
여기 선택지에 foster 이거 외우세요. 포스터가 아니고 아, 왜 그래? 우리 한국 애들 P랑 F 아직 아니 구별하잖아. 왜 그래? 위에 거는 poster, 아래 거는 foster. 이거 키우다, 키우다, 키우다. 뭐 능력을 키우다 할 때 많이 쓰고 이거 좀 제발 좀 기억 좀 해. Lay the groundwork. 놓다. 뭐를 groundwork을 놓다. 뭐 디딤돌 약간 이런 느낌. 디딤돌을 놓아주다. 디딤돌은 영어로 이제 stepping stone이라고 해. 계단이야, 계단. Stepping. Stepping stone. 발을 놓는 발. 그러니까 디딤돌이지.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보면은 뭐가 떠올라? 이런 expression을 보면은 한 단계 한 단계 차근차근 step by step, bit by bit 이런 거. 이런 느낌이 딱 떠올라요. 단계적 접근 방식이라고 하지. 그리고 pave the way 이것도 알면 좋아. 길을 포장해 준다는 얘기는 자, 선생님이 학생을 위해서 길을 포장을 해줘. 왜? 학생이 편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이해됐어? 그게 선생의 역할이지. 해석을 잘 할 수 있도록 길을 깔아주는 거야. 걸어오는 건 니네가 직접 해야 돼. 이해됐어? 니네가 직접 해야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